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카이피플이 제공하는 지식 터는 방송 알고나삽시다 8월 16일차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릴 게 8월 15일차 방송을 펑크냈습니다. 저희가 <clears throat> 우리 방송을 준비하는 프로듀서께서 세균성 이질에 걸려가지고 설사를 질질하면서 뻗었습니다. 이 세균성 이질이라 함은 세균성이잖아요. 아무래도 땅에서 뭘 주워 먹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병원에 있어서 오늘도 이제 같이 작업을 못해서 오늘은 권 실장하고 어떻게 해보는 겁니다. 근데 요거 성공하면 계속 쭉 이렇게 합니다. 원래 8월 15일 날은 우리가 광복절을 맞이하기도 했지만 워낙 뭐 뻔한 그 뭐라 그럴까 너무 그냥 잘 알려져 있는 역사라 사실은 그날은 나폴레옹에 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했었습니다. 프랑스의 황제 나폴레옹 보나파르트 혹은 뭐 보나파르트 나폴레옹. 그래서 이제 나폴레옹이 프랑스의 황제였고 전 유럽을 쥐락펴락했지만 사실은 프랑스 사람이 아니다. 프랑스와 이탈리아 사이에 있는 코르시카 섬이라는 번갈아 가면서 프랑스와 이탈리아가 서로 식민지로 이렇게 지배를 하던 코르시카 섬 출신이고 혈통적으로는 이탈리아계다. 뭐 이런 말씀을 좀 드리려고 했었고요. 나폴레옹이 이제 뭐 아주 작은 키로 유명하지만 당시 기록을 환산해 봤을 때 나폴레옹은 164, 그러니까 161에서 164cm 정도의 신장을 갖고 있었다. 근데 당시 프랑스 남성 평균 신장이 161인가 그랬다. 지금이야 작다고 얘기하겠지만 결코 작은 게 아니다. 근데 왜 그렇게 작다고 이미지화 됐느냐? 피트, FEET, 피트로 기록을 남기는데 미영 계통에서 쓰는 그 피트하고 프랑스에서 쓰는 피트의 개념이 좀 달라서 그렇게 됐다. 뭐 이런 얘기를 좀 드리려고 했었어요. 근데 이제 어쨌든 다음 기회에 나폴레옹 이야기는 또 뭐 할 기회가 있지 않을까 싶고요. 자, 오늘은 1653년 8월 16일 날 제주에서 벌어진 사건을 가지고 알고나삽시다 한번 진행을 해보고자 합니다. 자, 칠판에도 써놨습니다. 1654년 8월 16일 제주. 무슨 일이 있었는가?
한 난파선이 떠내려옵니다. 제주 앞바다로 너울을 타고 출렁출렁. 그런데 이 난파선에서는 서양인들이 타고 있었습니다. 누구냐? 하멜이라는 네덜란드인이 타고 있었는데요. 하멜을 포함해서 26명인가 36명인가, 아무튼 하멜 혼자 온 게 아니라 그 배가 이제 제주도 앞바다로 떠내려와서 우리 제주 관하에서 이들을 제주 관영으로 압송을 합니다. 요게 이제 8월 16일 날 있었던 겁니다. 즉 하멜 표류기라는 이야기는 우리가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표류를 하다가 자기네 나라로 돌아가서 조선을 소개한 하멜 표류기라는 걸 썼던 그런 네덜란드인이 하나 있었죠. 그 하멜이라는 사람, 그 표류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이 하멜은 당시에 네덜란드의 동인도 회사의 직원이었습니다. 이 동인도 회사는 영국에도 있고요, 네덜란드에 있고, 이렇게 유럽이 신대륙을 개발을 하고 항해를 하면서 이쪽 동쪽, 그러니까 동인도에서 나오지만 인도에 인도를 개척하고 그쪽에 가서 장사하고 거기 가서 향료 사오고 차 같은 거 싸게 사오고 이런 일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그런 회사예요. 오늘날의 주식회사 같은 겁니다. 약간 국영의 성격을 띠고는 있지만 당시 1600년대라고 하니까 이제 우리의 개념으로 봤을 때는 벌써 이런 회사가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미 유럽에서는 이런 경제체제가 아마 자리를 잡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아시아 경제 침탈을 하기 위한 그 첨병 노릇을 하는 그런 동인도 회사의 직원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일본의 그 개항인 나가사키항, 카스테라로 유명하죠. 나가사키 카스테라 맛있습니다. 우리 회사 근처 저기도 팝니다. 저 소방서 앞에도. 작은 건 7,000원, 큰 거는 12,000원 이렇게 파는데 맛있습니다. 어쨌든 이 일본의 나가사키로 가다가 풍랑을 만나서 난파가 되고 절반 이상이 이제 수장이 되고 약 30여 명 정도가 이제 제주 앞바다에 떠내려오는 겁니다. 자, 이들이 이제 제주 관영으로 압송이 돼서 니들 어디서 왔어? 뭐 하는 것들이여? 라고 백날 물어봐봤자 네덜란드하고 조선말하고 어디 통하겠습니까? 그러고 있던 차에 깜짝 놀라죠. 이 하멜이. 어떤 사람이 와서 네덜란드 말을 하는 겁니다. 갓을 쓰고 도포를 입은 한 사람이, 이 사람은 벨테브레라는 또 네덜란드입니다. 네덜란드인이죠. 그러니까 하멜이 오기 훨씬 전에 벨테브레라는 사람이 또 우리나라에 먼저 표류를 해서 조선에서 귀화까지 하고 쭉 아들, 딸 낳고 살았죠. 요 벨테브레 얘기는 이제 잠시 후에 같이 곁들여 드리기로 하고, 요때가 우리 조선의 임금은 효종 임금입니다.
그러니까 병자호란이 끝나고 병자호란 때 귀샤대기 맞았던 인조의 아들이죠. 효종임금. 우리가 어렸을 때 국사책에서는 북벌을 추진했다. 그러니까 청나라한테 원수 갚으려고 한번 붙으려고 했다. 이런 임금으로 국사책에는 기록이 돼 있습니다. 물론 사실상 그 북벌은 실효성도 없었고 좀 의미가 그렇게 실질적이지 못했다라는 후대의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이 효종임금, 어렸을 땐 봉림대군이라고 했습니다. 36명이군요. 이제 이 효종 때 제주도에 옵니다. 그래서 이제 제주도에서 벨테브레를 앞세워서 이제 조사를 좀 하고, 여기서 좀 지내죠. 여기서 지내다가 이제 임금에게 이런 놈들이 떠내려왔어요. 노랗고 누렇고 털 많고 냄새나고 몸에 막 그 털 사이에 그 기생충 돌아다니고 이런 더러운 애들이 떠내려왔어요. 라고 이제 보고를 하니까 한양에서 보내봐 라고 이제 전갈이 오죠. 그래서 이들이 36명이 효종 임금 앞으로 보내집니다. 이때 이제 벨테브레가 동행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벨테브레가 또 한양에서 활약을 하죠. 이미 그때 벨테브레는 훈련도감에서 벼슬을 하고 있었거든요. 이 벨테브레는 인조 때, 그러니까 그 효종의 아버지 때 떠내려와서 귀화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때 조선에서는 이 벨테브레를 어떻게 활용을 했냐면 훈련도감에다가 이제 그 배치를 해가지고 무기를 좀 개량하게도 하고 이런 무기체계 같은 걸 좀 손보게 했죠. 그래서 기록에 의하면 인조실록에 벨테브레가 무과의 장원급제를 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근데 이미 당시에 귀화를 해서 이름을 박연이라는 이름을 썼죠. 우리 역사상 박연이라는 이름은 우리가 알만하게 이제 두 번 등장을 하는데, 세종 때 음악하시던 박연 선생, 아악을 정리했던 음악가 박연 선생 외에 이제 요 박연이 있는 거죠. 그래서 기록에는 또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병자호란 때 직접 참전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당시에 이 박연 외에도 같이 있었던 네덜란드인 동행자들이 있었대요. 근데 이들은 병자호란에 참전을 해서 죽고 박연만 살아남았다는 기록이 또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박연은 귀화를 해서 일남 일녀를 낳고 우리나라 실록에까지 기록이 된 그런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국내에 처음으로 유럽이라는 세계를 소개한 인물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다시 하멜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한양으로 압송된 하멜은 원래 목적지인 일본으로 보내달라고 우리 조정에 요구를 합니다. 근데 우리 조정에서는 싫어! 이럽니다. 왜냐하면 아직 잘 모르니까. 이놈들이 어떤 놈들인지 잘 모르겠고, 박연이란 그 먼저 온 네덜란드 친구가 뭐 통역을 통해서 얘기를 좀 전달하고든 하기는 하겠습니다만은 가만히 생각을 해보십시오. 요즘처럼 언어를 습득하거나 배울 수 있는 여러 가지 그런 구조적인 장치가 되어 있지 않은 상황에서 생활을 하면서 띄엄띄엄 언어를 배웠으니까 이게 의사 전달이 정확하게 되지는 않았겠죠. 그래서 효종은 박연 때와 마찬가지로 이들을 훈련도감에 배치를 합니다. 당시 효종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북벌을 계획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훈련도감에서 무기개조 개량에 이들을 참여를 시킵니다. 서양 신무기가 있지 않겠느냐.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조총인데, 조총을 개량하는 일을 시키려고 훈련도감에 배치를 합니다. 근데 문제는 당시 하멜 일행 중에, 그러니까 배를 타고 네덜란드에서부터 일본으로 오는 그 배 안에는 이런 무기 기술자들이 있었겠죠. 근데 불행히도 표류를 하는 과정에서 이 무기 기술자들은 다 사망을 합니다. 그래서 당시는 이 무기하고는 관련 없는 선원들만 남아있는 거예요. 총 갖다 주고 분해 조립해봐 뭐 시켜보니까 간단한 분해 조립이 할 수 있었겠습니다만은 그 이상은 진전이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아들 기술자 아니네. 아, 참 환자원네. 이것도 어떻게 하면 되지? 뭐 이런 고민을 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훈련도감에 배치를 했다가 무기 개량이라는 소기의 목적을 거두지 못하고 나서 효종은 이들을 본인의 친위부대에 배속을 시킵니다. 이 30명이 넘는 서양인들을. 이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 일단 당시에 등치가 훨씬 좋았겠죠. 우리 조선군보다 일단 등발이 우람하고 털이 많고 우락부락하니 생긴 것이 쌈잘하게 생겼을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친위부대 배치를 또 하는 거고, 또 하나는 이제 그 왕이 어떤 이런 외국 군대까지 거느린다는 그런 권위 이런 것들을 좀 내세울 수가 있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그 벽안의 서양인들이 우리 이제 나졸 복장들을 입고 임금을 옆에서 지키고 있었다. 요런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시면 참 재밌는 것도 같습니다. 근데 이제 원래 우리 조선 때는 이 벨테브레도 그렇고 하멜도 그렇고 그 이전에도 서양 사람들이 몇 번 이렇게 배를 타고 가다가 떠내려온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우리 조선은 어떻게 했냐면 잽싸게 명나라에 보고를 한 거예요. 이상한 놈 왔어요, 형. 보낼 테니까 처리해 주세요. 그리고 숨도 안 쉬고 명나라로 보내버린 겁니다. 그건 어떤 그 뭐 외교적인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두려워 쫄아서 그런 거죠. 뭐 얘가 어떤 애들인지 모르고, 또 하나는 명나라가 당시 조선에는 그러니까 병자호란 이전까지는 우리 종주국이었기 때문에 겁이 덜컥 나니까 큰형한테 보내버린 겁니다. 형이 어떻게 해줘? 하고 큰형 내 집으로 보낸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런 벨테브레나 하멜은 왜 그러질 못했느냐?
당시는 명나라가 밀려나고 중원 땅에서 밀려나고 청나라가 중국을 장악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우리는 명나라는 큰형이지만 청나라는 오랑캐라고 형 취급을 안 했죠. 병자호란 때 귀싸대기 뒤지게 맞고 이곳 삼전동에 내려와서 대가리 박아 3번 하고 나서야 억지로 형이라고 한 거지, 그 뒤로도 이제 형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청나라에 보내질 않았어요. 그리고 어떻게든 우리끼리 그냥 처리를 하자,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이 훈련도감에 배치되고 효종 임금의 근위병으로 활동을 했던 이 네덜란드인들이 또 재밌는 기록이 있습니다. 무슨 일을 했냐면 또 여가 시간에는 대감집의 공연단으로 또 초청을 받아서 갔답니다. 그래가지고 네덜란드 노래를 불렀다고 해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가무에 능한 사람들은 아니라도 처음 보는 형색을 하고 온 서양인들이 처음 듣는 말투, 처음 듣는 리듬으로 뭔가를 해. 그러니 얼마나 재밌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서로 대감집들이 이 하멜 일행을 집에 초청해서 잔치 때나 이렇게 손님들 초대해가지고 이렇게 영을 즐기곤 했다고 하고, 하도 이 장안에 유행이 되다 보니까, 주인 마님이 초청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노비들이나 아니면 그 집 일을 보는 집사들이 주인 마님이 초청을 했다고 기별을 넣어서 몰래 데리고 가서 지들끼리 이거를 보고 박수치고 그랬다는 그런 기록도, 재밌는 기록도 있습니다. 그러던 와중이었습니다. 그렇게 몇 년을 살았어요. 청나라에서 사신이 도착을 합니다. 그래서 사신단들이 쭉 행렬을 하고 있는데 이 하멜 일행 중에 두 사람이 이 사신단에 난입을 합니다. 그러면서 네덜란드 말로 샬라샬라 하면서 우리를 보내달라고 청나라 사신들에게 요구를 하죠. 이제 그들도 역학관계를 알고 있는 거야. 청나라가 훨씬 대국이고 청나라 쪽으로 보내졌을 때 귀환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 내지는 일본으로 넘어갈 수 있는 확률이 높다. 왜냐하면 조선은 자기네들을 어떻게든 붙잡아 놓으려 한다라는 거는 이미 인지를 했기 때문에 청나라 사신단에게 난입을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들이 실패를 하고 달아나요. 근데 달아나고 나서 이들이 붙잡혔다라든가 뭐 죽었다라는가라는 기록은 자세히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마 도망가는 과정 속에서 사살이 됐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 도망을 딴 데로 가갖고 뭐 어떤 다른 삶을 살았을 수도 있고, 뭐 굶어 죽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막 도망가다가 뒤쳐다보고 잠깐 앞을 보는 사이에 낭떠러지라 으악 하고 떨어졌을 수도 있고, 어쨌든 그 이후에 이 소동을 벌린 두 사람에 대한 기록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당시 이제 조선 조정에서는 어떤 분위기였냐면, 청나라에게 귀샤대기를 맞고 지금 복속을 당한 상태에 있기 때문에 일거수일투족을 청나라의 눈치를 보고 있었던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청나라 사신 앞에 서양인이 나타났어요. 그러면은 청나라 사신들이, 아이 조선놈들이 우리한테 복수하려고 서양 군대를 키우고 있을 수도 있다 라는 오해를 살 수 있을 그런 확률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대신들이 그런 오해를 산다고 효종에게 계속 간언을 합니다. 그런 오해를 사느니 얘들 쓸데없는 것 같습니다. 무슨 총 개량하는 기술도 없고, 보아하니 뭐 불려다니면서 노래나 하고, 우리에게 별로 도움이 되는 것 같지도 않습니다. 밥도 많이 먹고, 에? 아예 이참에 죽여버립시다. 그러니까 분란이 일어날 수 있는 그 씨를 그냥 차단합시다. 죽여버립시다라는 공론이입니다. 그래서 거의 죽임을 당하기 일보 직전까지 가죠. 그러나 이 대신들의 요구를 효종이 거부합니다. 아마 이제 본인의 친위병으로도 삼기도 하고 있으면서 좀 정이 좀 쌓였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대신들의 간언을 물리치고 이들을 살려줍니다. 대신 그 아주 중차대한, 우리 입장에선 청나라 사신단의 행렬은 어마어마하게 두렵고 중차대한 문제인데 거기를 난입했다 라는 이유로 유배를 보내게 되죠. 훗날 그 하멜 표류기에 하멜이 써놓은 기록에 의하면 그때 정말 죽을 뻔했는데 조선의 왕과 그 왕의 동생의 도움으로 구사일생 목숨은 건졌다라는 기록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배를 간 곳이 전라도입니다. 전라도로 유배를 가서 7년 정도를 전라군영에서 이제 노역을 하면서 지내게 되죠. 그 노역을 하는 7년 동안 이 한멜은 혼인을 했다라는 설도 대두가 됩니다. 혼인설이 있어요. 그리고 자녀도 있다라는 그런 설이 전해지는데, 성씨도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하사를 받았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이제 남쪽에서 온 사람들을 우리는 남만, 그러니까 중국의 중화 개념으로 봤을 때 남쪽 오랑캐들을 남만이라고 하거든요. 그 싸잡아서 그냥 남쪽에서 올라온 애들은 다 남만이야. 외놈은 외놈이고, 외놈 왜 남만이겠지? 그래서 남만인이다 해서 남씨성을 내렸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라도 군영에 있었기 때문에 병영남씨의 시조가 되는 거예요, 한멜이. 그런데 후에 이 병영남씨가 지금 있는 의령남씨에 편입이 돼서 사라졌다라는 그런 기록도 남아 있고요. 이 병영남씨가 의령남씨에 편입이 됐다라는 기록으로 유추를 해보건대 이 병영남씨는 당시 전라군영에 유배를 가있던 한멜일 것이다. 내지는 한멜의 일행들일 것이다. 라는 추측을 통해서 그의 혼인설을 뒷받침하기도 합니다. 사실 이 한멜이 조선에 떠내려왔을 때가 22살이었거든요. 혈기왕성한 22살 청년이 뭐 이때 전라도 유배 가고 할 때야 뭐 30대가 다 가까이 됐겠습니다만은 어떻게 혼자 사라졌겠습니까? 못 살죠. 혼인을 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당시는 뭐 혼인을 관에서 강제로 시킬 수 있었을 테니까 아마 그랬을 가능성이 상당히 농후합니다. 그렇게 해서 한 7년을 살다가 현종 임금 때 이들이 또 자리를 옮깁니다. 전라군영에서 지금의 여수로 이관이 됩니다. 여수로 이관이 돼서 여기서 이제 오랫동안 또 지내게 되죠. 그리고 결국 탈출은 이곳 여수에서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여수시에 가면 하멜 등대라는 게 있습니다. 이 하멜 일행이 여수에 머물렀던, 그리고 거기서 배 타고 탈출했던 거를 이제 기념하기 위해서 하멜 등대가 있는데, 여수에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돌섬이 있죠. 그 돌산도 유원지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면 그 맞은편에 있는 포구에 빨간 등대가 이렇게 아담하니 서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등대 쪽으로 가보면 기념관도 지어져 있고요. 등대 주변의 길에다가 이렇게 표석으로 한멜이 이제 표류해서부터 탈출할 때까지의 그 일대기를 표석으로 이렇게 스토리보드를 쭉 만들어 놨습니다. 그거 보면서 뭐 이렇게 재밌게 보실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여수 쪽에서 이제 억류를 당하고 삶을 살던 한멜이 탈출을 한 것은 1666년입니다. 그러니까 한 13년, 4년 정도 억류가 돼 있었던 거죠. 돈을 모아가지고 어쨌든 이제 이 관청에서 일을 했을 거예요. 반 관노 형태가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옛날에 관노도 급여는 받았으니까 뭐 엽전 한입 뭐 이렇게 받고 막 그랬으니까 보리쌀로도 받고, 이걸 모아 모아 모아서 우리나라 어민에게, 당시 여수 어민에게 배를 한 척을 구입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잘 숨겨뒀다가 요 배를 타고 8명이 탈출을 시도합니다. 그러니까 10년 넘게 살면서 이제 우리 남해 바다의 물때도 이제 습득을 했을 거고, 바람의 방향 이런 것도 이제 습득을 했기 때문에 좀 자신이 생겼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탈출을 해서 일본 나가사키에 정말 도착을 합니다. 일본 나가사키에 도착을 하고, 거기에서 이제 약 2년간의 기간을 거쳐서 드디어 네덜란드, 자기의 고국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네덜란드에 도착을 해서 이 하멜이 한 일은 뭐냐 하면은요, 지금 우리가 생각하면 참, 정말? 이런 그런 그 놀라움을 갖게 되는데, 자기가 다녔던 회사가 이제 동인도 회사잖아요. 거기를 쩌벅쩌벅 찾아갑니다. 남노한 옷을 입고 찾아가서, 내가 실종됐던 그 13년 동안 나 논 거 아니야. 나 다 동인도 회사가 이쪽 아시아 쪽 개발을 하고 개척을 하기 위해서 어떤 그 천병 노릇을 하고 나 거기서 일했어. 조선이란 나라에 있었는데 내가 일했어. 그러니까 13년간 밀린 월급 내놔. 이렇게 요구를 합니다. 그랬더니 회사에서 얀마 그걸 어떻게 믿어? 어? 라고 하니까, 자, 그러면 내가 지난 13년간의 보고서를 제출할 터이니 타당하다고 사료가 되면 밀린 급여를 주십시오. 이렇게 돼서 쓰기 시작하는 게 보고서를 쓰기 시작하는데, 이 보고서가 하멜 표류기인 겁니다. 근데 이런 건 있죠. 저라도 그럴 것 같습니다. 어디 가서 안 놀고 나 일했어요 라는 보고서를 쓰려면 열심히 했다는 것도 쓰지만 막 갖은 고생을 했다는 얘기도 쓰게 됩니다. 그러면 조선에 있는 13년간 갖은 고생을 했다라는 걸 쓰려다 보니까 이 당시 이들이 머물렀던 조선에 관한 그 기록 자체가 그다지 우호적이진 않습니다. 어쨌든 그 본인 스스로들, 본인들을 억류했던 곳이니까도 그렇고, 고생했다는 거 티 좀 팍팍 내야 되니까 기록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우호적이지는 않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어찌하였던 간에 한번 우리 역지사지를 한번 해보죠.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보면 이역만리 듣보잡인 곳에 13년간 말도 안 통하고 아무것도 통하지 않는 곳에 13년간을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머물러야 했다. 인신구속 상태다. 꼭 감옥에만 갇혀서야 구속이 아니니까. 그렇게 봤을 때의 그 고충은 비록 돌아가서 우리를 우호적으로 표현하진 않았다고 하지만 참 상상 이상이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간 그들이 성장하고 자랐던 그런 어떤 사회적인 배경이나 이런 거하고는 전혀 다르지 않습니까? 거기선 빵 먹고 고기 먹었는데 막 기장밥에 보리밥 먹고 된장국 이런 거 먹으려니까 쉽지는 않았을 텐데 어쨌든 10년 넘게 잘 버티다가 자기네 나라로 돌아간 점 높이 사고 싶고요. 또 하나는 13년이 지난 후에 가서 급여를 청구할 정도의 당시 네덜란드 사회 경제적 분위기가 좀 부럽기조차 합니다. 이미 1600년대에 그들은 노동자와 사용자의 개념이 있었다는 거고, 정식 급여라는 거에 대한 개념이 있었다는 거고, 뭐 그렇게 보여집니다. 헬조선, 지금의 헬조선보다도 나을 수도 있겠습니다. 13년 후에 급여 신청할 정도가 되니까.
이런 그 네덜란드의 그 좀 문화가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되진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네덜란드라는 나라는 잠깐 이야기가 조금 빗나갈 수도 있으면 네덜란드 얘기가 나왔으니까 언급을 좀 하자면, 우리가 갖고 있는 서양의 몇몇 나라 개념하고 그들 주변의 그 이미지하고가 완전히 다른 몇몇 나라들이 있어요. 그 중에 대표적인 나라가 네덜란드입니다. 우린 네덜란드 하면 튤립의 나라, 땅이 물보다 낮아서 어렵게 개척을 해서 살면서 뚝이 구멍이 났더니 어떤 지나가는 소년이 손가락으로 막다, 팔뚝으로 막다, 대가리로 막다, 결국은 나라를 구하고 죽었다. 근데 중요한 건 네덜란드는 그런 얘기 없답니다. 다 우리나라가 만들어낸 얘기 같아요. 미화된. 그러니까 네덜란드가 상당히 미화가 돼 있죠. 착하게 살고 아름답고 조용한 나라로. 히딩크의 나라이기도 하고. 그런데 사실 네덜란드는 1500년대 이후부터 이 장사를 통해서 돈을 번 자본주의의 아주 극단적인 모습을 걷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유럽 주변국들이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이제 밝고 그 돈을 무기 삼아서 갖은 횡포를 부리기도 하고 약삭빠른 행동을 하기도 하고 뭐 이런 이미지가 사실은 우리가 갖고 있는 이미지보다는 훨씬 강합니다. 또 우리가 영국이란 나라에 대한 이미지가 또 좋죠. 신사의 나라. 응? 뭐 꼭 지팽이 들고 요거 딱 쓰고 양복 입고 우아하게 댕기는 영국. 그러나 막상 그 영국 주변국이나 영국한테 귀찮게 맞아본 나라들은 또 그렇게 얘기하지 않죠. 독불장군에다가 아마 우리가 일본 얘기하는 것처럼 일본에다가 어떨 때는 이미지 나쁠 때 중국을 섞어놓은 이미지로 또 영국을 이야기하고도 합니다. 영국이 좀 독불장군인 건 맞아요. 이번에 브렉시트 사태에서도 그 단면을 볼 수가 있었고, 잠깐 네덜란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좀 다른 이면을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1653년 8월 16일 날 우리나라의 한 네덜란드 청년이 36명의 일행과 함께 난파가 돼서 들어와가지고 13년간 살면서 훈련동암에서도 일을 하고 임금님 지키는 일도 하고 대감님 집에 이벤트 하러 가기도 하고 이렇게 억류돼 있다가 탈출을 하고, 탈출해서 자기네 나라에서 13년치 밀린 월급 받으려고 보고서를 쓰고 그 보고서가 하멜 표류기로 남아있던 그런 날입니다. 그 하멜이 우리 제주도에 도착한 날이 1653년 8월 16일이었던 것입니다. 자, 이것으로 스카이피플이 준비한 지식 터는 방송 8월 16일차 네덜란드의 하멜을 이야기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8월 17일차에는 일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녹화를 한번 끊어.